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살아가는 의미보다 이뤄내야 할 목표에 집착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미래에 대해서 집착하고 있죠. 들어가야 할 대학이나 당장에 그것을 위해서 해야 할 일들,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미래를 위해서 온 힘을 다하고 있을 겁니다. 지금 누군가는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막막하고 답답한, 너무나 힘든 상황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도 이곳에 있을 겁니다. 그런데 답답해하고 집착해서 온 힘을 쏟고 있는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얻기 위해 그렇게 힘들어하면서 살아가고 있나요? 어, 모든 사람들이 행복을 쫓아요. 그런데 행복을 쫓아 살아가다 보면 길을 잃어버려요. 막 달리다 보면 정작 내가 왜 달리고 있었지? 하면서 그 이유를 까먹을 때가 많아요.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바울의 이야기죠. 모든 것을 누릴 만큼 누리고 가질 만큼 가지고 배울 만큼 배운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내게 유익했던 것이 다 해로운 것이 되었고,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귀함으로 모든 것을 해로운 것으로 여기고, 심지어 예수님 때문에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는 이유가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함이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가 찾은 삶의 진짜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였던 거예요. 사람은 더 나은 삶에 대해 달려갑니다. 눈앞의 목표를 이루고 내가 말하는 미래를 위해 하나씩 이루어가는 것을 때로는 모든 것처럼 여기며 살아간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더 나은 삶, 평안한 삶에 대한 목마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대학이나 좋은 직장을 가면 행복해질 것이라는 자기만의 최면 속에서 우리는 삶을 살아가게 돼요. 왜냐하면 그렇게라도 스스로를 속이지 않으면 미래에 대한, 삶에 대한 희망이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영원하지 않은 것을 얻고자 영원한 것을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서 영원하지 않은 것을 버리는 것은 미련하고 어리석은 것이 아니라 바로 지혜로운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아무리 많이 듣는다고 해도 절대 그렇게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변화된 삶을 살기 위해선 결국은 다시 태어나는 수밖에 없어요. 내가 하려고 해도 노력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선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변화되면 변화된 인생을 살아가게 되겠죠. 오늘 본문에 우리가 나눴던 이 바울처럼 예수님을 만나니까, 다시 태어나니까 완전 백팔십 도 다른 인생을 살게 되는 것처럼 말이죠. 어떤 한 목사님이 이렇게 기도를 했대요. 하나님 어떻게 해요? How can I solve it? 어떻게 풀 수 있을까? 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W를 H 앞으로 옮기라는 마음을 주셨대요. Who can solve it? 누가 이것을 풀 수 있냐? 로 바뀐 거예요. 큰 문제로 어려워하고 금심하며 하나님께 하나님 어떻게 해요? 이것을 어떻게 풀 수 있을까요? 하며 부르짖었는데 하나님은 W를 앞으로 옮기라고 말씀해 주셨다라는 거죠. Who, 그것을 누가 풀 수 있냐? 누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냐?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어떻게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의 문제라는 겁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지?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하지가 아니라 지금 나의 삶의 주인이 누가 되고 누가 나의 삶을 이끌고 누가 지금 나와 함께하고 있고 누가 나를 구원할 수 있는가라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당장의 목표와 이뤄낼 것에 여러분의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눈앞에 보이는 현실의 벽 앞에서 영원하지 않은 것을 얻기 위해서 영원한 것을 포기하고 버리는 미련한 일들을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세상에 아무리 좋은 것을 얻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인생이에요. 그런데 아무것도 아닌 삶일지라도 하나님만 계시면 그의 삶은, 그의 인생은 아름다운 것, 좋은 것이 됩니다. 모든 것을 가졌어도 하나님과 그의 나라를 소유하지 못했다면 그는 가장 불쌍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비록 세상에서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소유하지 못해도 하나님과 그의 나라를 소유했다면 그는 가장 축복받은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라는 겁니다.